제가 이제 사제 서품을 받기 전부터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김도현 수사님이 사제 서품을 받게 되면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의 과학자 신부가 됩니다라는 얘기를. 근데 사실은 그 과정이 쉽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과학자로 이제 박사과정 밟고 연구원 생활하다가 중간에 이제 수도회에 들어온 이후에 한 10년 정도의 시간이 걸려서 이제 사제 서품을 받게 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과학이나 공학 같은 이런 분야는 10년이란 기간 동안 엄청나게 빨리 변하고, 그래서 서품 받고 나서 다시 그 분야에 뛰어들 때에 그 분야를 따라간다는 것이 사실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가 이제 저희 장상 신부님들께 자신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아무리 뭐 과학자 신부 이런 게 타이틀도 좋고 이제 멋있어 보이지만 제가 현실적으로 못할 것 같습니다라고 그랬었어요, 처음에는. 그런데 계속해서 해보라고 그러셨고, 그래서 이제 중간에 이제 서울대에 에서 이제 운영하는 차세대 융합 기술연구원이라고 수원에 있는 그 연구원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또 1년간 연구원 생활을 일부러 수사 신분으로 했었습니다. 사실은 서품 받기 전에 과학 공부하는 걸 포기하려고 여러 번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하는 데까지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하자라는 생각을 갖고서 계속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계속 이제 과학 학술지의 논문들이 계속 실렸어요. 그래서 다행히도 정말 뭐 은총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데 좋은 학술지의 논문들이 다 실렸었고, 그때 연구했던 그 주제들이 바로 올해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조르지오 파리시 교수의 연구업적인 스핀 유리 관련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제가 중간에 공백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논문들이 제대로 실리는 걸 보면서, 아, 주님께서는 과학자 신부가 되는 걸 원하시는구나라는 걸 그때 확실히 알게 되었죠. 사실 과학자라고 불리워지는 집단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어느 누구보다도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지식인 집단입니다.
사실 과학 용어 자체가 워낙 어렵고 거기에 들어가기 위한 문턱이 워낙 높기 때문에 일반인들에게 그런 과학 지식을 제대로 설명하고 이해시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과학적 지식을 약간만 잘못 활용하면 사람들을 속일 수 있는, 사기로 갈 수 있는 여지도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 우리나라에도 그런 일이 실제로 있었고, 그래서 상당히 좀 불명예스러운 역사가 우리에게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과학적인 엄밀한 지식을 최대한 많은 이들에게 무상으로 나누어 주는 것은 그 자체가 사랑이고 자선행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신수련 피정하면서 계속해서 저에게 마지막 날에 항상 들려오는 메시지는 네가 가진 걸 남에게 이제 알려줘야 된다라는 것이었거든요. 저는 지금 현재 제 가장 중요한 제 삶의 목표가 과학과 종교 간의 대화를 가장 이제 중요한 저의 연구 주제, 그리고 제 삶의 목표로 두고 있는데, 그러려면 두 쪽을 다 잘 알아야 되는데 현실적으로는 양쪽을 다 잘 안다는 게 정말 어렵고, 그래서 혼자서 지금 억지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많은 기도와 많은 좀 격려가 필요한 상황입니다.